단어가 확실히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일부러 좀 길게 해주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러니까요. 네, 힌트도 좀 살짝씩 주셨고, 네, 좋습니다.
네, 그래서 네.
자, 이제 포토타임 가져볼 텐데 좀 안내드리면 왼쪽, 중앙, 오른쪽 한 번씩 돌아가면서 총 2번 이렇게 돌 겁니다. 네, 그 다음에 우리 팬분들과 함께하는 단체 사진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이크는 혹시 네, 제가 드려드릴까요?
근데 이번에는 좀 그래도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걸 또 하고 싶어서.
네. 아, 그러면은 팬분들이 추천하시는 걸로?
네네, 보세요.
아, 좋습니다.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실까요? 고양이 귀, 요거. 고양이 귀. 곰, 아, 곰돌이. 곰돌이, 요거. 곰돌이 있고, 고양이 있고, 또 골프공이요? 아, 볼코. 아, 볼코코. 네. 골프공. 네. 볼, 곰, 그리고 요거 고양이 귀까지. 네, 또 있으시면 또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. 그럼 왼쪽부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촬영하겠습니다. 왼쪽 카메라부터 팬분들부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추천해주신 포즈들로 촬영하겠습니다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그대로 중앙으로 또 이동해 주시고요. 방금 해주신 포즈 또 중앙 팬분들을 위해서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오른쪽도 한번 이동해 주실까요? 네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좋습니다. 자, 그 자리에서 그러면은 아까 또 나왔던 포즈 중에 곰돌이 양손으로 아니면 한 손으로? 양손으로 <laughs> 촬영하겠습니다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 중앙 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. 곰돌이 그대로 이어서 촬영하겠습니다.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왼쪽 한번 이동해 주시고요. 곰돌이 마지막으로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위쪽도 한번 쭉 바라봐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앞에 쪽 팬분들도 뒤쪽 팬분들까지 감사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또 포토타임 가져봤습니다. 혹시 고양이까지만 할까요?
네.
알겠습니다. 고양이 귀까지 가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, 저희가 시간 관계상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이 귀 알려주세요, 우리 팬분들이. 맞아요, 맞아요. 그거 맞습니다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너무 귀여워.
감사합니다. 자, 중앙 쪽 이동해 주시고요.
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오른쪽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팬분들과 한번 찍어볼까요? 네, 여기 살짝만 앉아주시면 우리 감독님 나오셨습니다. <laughs> 자, 우리 팬분들 다 함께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나오고요. 네.
이거 들어야 되겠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포즈 자유 포즈. 여러분들이 원하는 포즈로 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포즈는 자유롭게 여러분들 표현해주세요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착각착각 쭉 찍습니다. 계속 찍습니다. 쭉쭉쭉쭉쭉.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포즈. 다 같이 우리 팬분들이랑 하는 포즈 뭐가 있을까요? 하트?
볼콕!
볼콕으로, 아, 오케이. 볼콕으로 다 같이 우리 팬분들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한 번이라도 안 하면은 약간 이빨 빠진 것처럼 안 예쁘게 나오니까 꼭 다 해주세요, 여러분들. 자, 감사합니다.
어느 방향이야? 어느 방향이야?
어느 방향 정해주세요, 강민 씨가.
왼쪽, 오른쪽? 왼쪽?
강민 씨가 하는 방향으로 해주세요. 왼손으로.
왼쪽, 왼쪽.
네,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준으로도 왼손이죠. 왼손으로 해주세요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몇몇 분이 오른손으로 하긴 했지만 이해하겠습니다. 자, 네. 혹시 2층도 조명 혹시 가능할까요? 더 밝게? 2층 분들도 조명이 가능한지 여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2층 분들도 오늘 네, 감사합니다. 한번 촬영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볼콕! 왼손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착착착착착착착착 찍습니다. 계속 찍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즐거우셨나요?